유하! 안녕하세요. 이번에 볼 게임은 딥락갤럭틱 서바이벌 Danger Darkness Dormed 1인칭 슈터 게임이었죠. 이번에 딥락갤럭틱 서바이벌이라고 신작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또 어떤 게임을 가져왔을지, 우리 드워프들로 대체 뭘 할지 참 궁금해지는 그런 게임인데요. 업그레이드. 뭐 메인 화면에 업그레이드가 있네. 왜 메인 화면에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지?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라인 동굴. 일단 들어가 봅시다.
Gonna see some lovely crystals today.
아이고, 위험도 난이도가 이렇게 있는데 쉬운 거밖에 안 되네. dive 완료하기. 아, 도전과제구나 저게.
I'll try on Hazard 1.
스카웃. 아니, 직업도 다 잠겨있네?
넌 못 지나간다.
연말 사격을 하면 표준 돌격소총입니다. 일단 해봅시다. 뭔지 몰라. 일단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아, top view야? WASD로 움직이고.
Loot bug pop.
이거 그 보물벌레잖아. 이 자원벌레. 이 벌레 잡으면은 자원을 주거든요. 아, 이런 거 캐서 알아서 공격을 합니다. 뭐 내가 딱히 뭐 안 해도 돼. 지가 알아. 어? 뭐야? 이거 뭐 먹는데? Level up? 피해량부터 일단 늘립시다. 피해량. 피해량부터 늘려. 아, 우와! 우와! 땅을 캐고 갈 수가 있어. 뭐야 이거? 아, 새로운 적이 또 계속 늘어나네. 보급 신호 찾으라고? 보급 신호가 어디 있는데? 새로운 무기래. 오, 속사포처럼 발사합니다. 요게 나은 것 같은데? 요걸로 하자.
Building. Badass.
아, 무기가 아예 바뀌네? 아, 아니다. 무기가 두 개야. 아, 무기가 최대 4개까지 되고 레벨 15, 25 때 또 하나씩 풀리나봐. 아, 지금 좌측 상단에 드릴 모양이 있거든요? 저기로 가야 되나봐. minimap에. 목표 지점이 나와있네. 이 캐야 된다는 게 이게 뭐지? 이 캐야 되는 표시가 있는데, 여기? 아, 이거 그리고 금이 아니야, 이거? 이건 금인데? 맞네, 이거 금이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 엘리트 나왔다. 응, 와봐. 엘리트 빙글빙글 돌면서 싸우면 그만이야. 이거 아래에서 뭘 해야 돼? 어, 잡았다. 외계 생명체들이 더 강해졌대. Drop pod로 가래. 가가가가. 아, 여기서 탈출하는 거야? 일단 가자. 첫 턴이니까. 어, 아래로 더 들어가네? 원래 위로 다시 탈출하잖아요. 아, 이게 돈으로 여기서 또 뭘 살 수 있나봐요. 레벨 증가시켜.
I only spent my money on cosmetics.
난 돈이 이제 없어. 아, 더 들어가나봐. 아, deep dive네, 완전. 원래 원작의 deep dive라고 해서 계속해서 안으로 들어가는 그게 있거든요? 딱 그거거든, 지금. 이 무기, 두 번째 무기 이게 좀 별론데? shotgun이 나왔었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어, 여기 위에 계속 있어야 돼. 오, nice!
Stupid.
이게 뭐지? 아, 뭐야. 레드실로 수집하면 최대 체력이 2 증가? 이거 가. 최대 체력이 증가한 거면 영구적이란 거잖아. 개꿀이지? 여기로 오면 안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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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씨. 와, 야, 뗄 뻔했다. 이 캐는 속도는 못 늘리나? 캐는 속도 너무 느려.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아, 저 위에 있는 거 순서대로 가나봐. 군단 맞고 드릴하고 군단 맞고 군단 맞고 엘리트 잡고 뭐 이런 식인가봐. 아, 여기를 캐서 이 위치를 확보해야 되네. 아까도 이거였나 보다. 이제 파란불 됐잖아. 그럼 이제 온다. 온다? 온다? 빵! 오케이. 어떤 식으로 하는지 깨달아 버렸어. 뭐야, 이거. 냉기가 있고 전격이 있어. 전격으로 가. 연사속도. 아, 뒤졌다. 잡아주세요. 아, 벌레 새끼들 너무 많다. 오케이, 잡았어. 다 꺼져. 아야, 아야. 나이트라, 나이트라. 나이트라 하나만 더. 오지 마라, 오지 마라. 7초? 아, 나 죽겠다. 아, 7초라서 못 들어갔어. 너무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거 나이트라 안 먹었어야 됐는데. 저 나이트라랑 골드는 안에서만 쓰이나봐요. 그잖아. 여기 지금 안 쓰이잖아. 무기 피해량 증가. 아, 이거 돈도 필요하네? 아이, 안 된다. 자, 계속 가보자. 이거 재밌다. 야, 좀 위험하다? 씨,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엘레라, 길을 창조한다! 와, 이 게임이 이게 재밌네. 길을 창조하는 게. 이게 꿀잼이네. 좁게 만든 다음에, 좁게 만들면 애들이 진짜 조금 조금 오잖아요. 이 상태에서 많이 때려놔야 되네. 오, 나 알았어. 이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응, 일로 와봐. 뭐야? 아, 저 폭발하는 애 때문에 넓어지고 있어. 아, 이 게임 재밌는데? 미쳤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 땅 파는 맛이 있네. 죽어! 나이스. 야, 이 폭발하는 게 이게 최고네, 이 게임은. 이 폭발하는 게, 와, 이 폭발하는 게 최고야, 이거. 뭐야, 이건. 아, 성큰들이 있어, 이거 뭐야. 아, 때리지 마! 꺼져! 아, 뭔지 몰라도 나 이 경험치 좀 많이 먹고 싶은데. 자석 같은 거 하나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자석 같은 거 하나 못 나오나? 안 나오나?
아니요, 없어요.
3, 2, 1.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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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일단 탈출해. 아, 경험치 저기 짱 많았는데. 이건 뭐야? 아, 이거 그거다. 짱 센 놈 잡는 거 그거다.
오케이. 이거 너무 빨리 깼는데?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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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야! 어이, 미친, 여기 점프해서 가는데? 미친놈이네, 이거? 좀 거리를 두면서 싸워야겠구나. 우와! 우와, 저거 뭐야? 저거, 잠깐만, 저거 어떻게 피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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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캐, 빨리.
어디가?
나! 아! 죽었어? 아, 근데 쟤가 마지막에 희귀정 켜줬다. 아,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게. 이거 좀 빡세다. 이거 좀 체력이 좀 있어야겠는데? 건너 해금됐다. 아, 이거 마그마의 중심도 생겼네. 아, 요거 한 번만 더 해보자. 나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거든? 다이브 완료하기. 이거 못한 건 좀 그렇잖아.
Later.
그래서 이제 그 보스 나올 거란 말이에요? 드레드노트 나온다.
어떤 새끼가 재수없게 울고 지랄이야?
나왔다. 응, 와봐. 로데오 해야 돼, 얘네 계속. 나 또 로데오 할 거예요, 또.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아씨, 벌레 새끼 이거. 성큰들이 아주 이쪽으로 빼주고, 다시 위로 올라가. 이건 그냥 위로 쭉 올라가야 돼. 어쩔 수 없다. 옆으로 빠져주고, 오케이. 빨리 잡아! 와, 잡았다! 다 꺼져, 이씨. 나 집에 갈 거야. <laughs> 나 집에 갈 거야. 다 꺼져, 이씨. 잘 있어라, 이씨. 올라간다. 아, 탈출. 수색형 클래스 모드, 보상 획득. 이제 마그마의 중심 여기 가봅시다. 여기서 건너 랭크 25 도달하기래요. 허! 건너 재밌는데? 이건 뭐지? 이거 뭘까? 아, 폭발하는, 아, 그거다, 그거다. 폭발하는 식물이 있었어. 그거네. 빨리 왜 안 쏴? 왜 안 쏴? 왜 안 쏘세요? 왜 안 쏘? <laughs> 왜 안 쏘냐? 아. 왜 안 쏘지? 와, 뭐지? 왜 안 쏘지? 아, 바라보고 있어야 쏘나봐. 그러네, 바라보고 있어야 쏘네. 근데 이거 쏘는 맛이 있다. 탈출해야 돼. 이거 시간초 지나면 어떻게 될까? 탈출 못하나? 궁금하긴 한데 한번 가만히 있어볼까? 어떻게 되나? 안 가면 알아서 탈출 되는 거야?
응, 아니야.
어? 그냥 지 혼자 가는데? 아, 그러네. 그냥 나 버리고 가버리네. 어이구, 오자마자 터지는 거. 그리고 여기 골드 있다. 근데 필요한 건 하나도 안 나오네? 레드 슈가랑 지금 morkite랑 이제 필요한데. 그만 와, 이 자식들아. 조금만. 아, 자, 형! 형! 아, 봐줘. 죽어, 형. 뒤질라고. 아래로. 아, 뚫어, 뚫어! 그냥 뚫어!
2, 1, 새끼야! 데려가, 새끼야! 새로운 직업도 하나 열렸거든요. 엔지니어로 가봅시다. 아, 포탑! 재밌겠다. 재밌겠다. 그럼 나는 그게 없어? 나는 그 공격 능력이 없어? 이게 뭐지? 어, 뭐야. 계속 생산해. 뭐야? 좋은 거 아니야? 아, 그러네. 이거 계속 생산되네. 다시 태어난다. 저 가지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방어들을 근처에 저기 피해를 준다. 이거 가자. 오, 좋다. 오, 이거 좋다. 헉! 이거 좋은데? 무한 공격인 거잖아. 어, 아니야? 아니네. 다시 돌아온다, 야. 야, 뭔 재충전이야. 뭔 충전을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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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터져가지고 죽었어. 아, 이거 좀 어렵다. 드릴러 잠금 해제하기? 진짜 채굴하는 친구 나왔네? 뒤졌다. 진짜 채굴하는 친구다. 저 친구는. 진짜 채굴하는 친구다, 이제. 와, 빨라. 이게 초반? 오, 개빠르게 수집해. 야, 무조건 수집이다, 얘는. 먹어, 먹어. 야, 미쳤다. 어이구, 여기 캘 거 많다. 나는 무조건 캐는 거 아티팩트로 가야겠다, 이거. 캐는 거 개이득인데, 이거? 개빠르게 캐. 새로운 무기, 화염포탑? 설치하는 건가 봐요, 이것도. 설치했다. 지린다. 우와, 지린다. 좁은 데로 끌고 가면 대박이야. 이런 구멍 내가지고 좁은 데에다 놓고 그 다음에 화염포탑 파괴하면은 대박 아니에요? 탈출 전에 막 이렇게 캐는 것도 좀 더 캐다 갈 수도 있어. 아주 좋아요. 여기서 채굴 속도 업그레이드 하면은 어떻게 바뀔까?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나는 채굴하면 강해진다. 새로운 무기. 화염방사! Nice. Burn. 일로와, 일로와. 난 이거 캐면은 어차피 경험치 받아. 좋아, 일로와. 나 따라와, 따라와. 계속 따라오게 하고. 쫓아오겠지? 응, 일로 쫓아와. 오케이. 그리고 저거 터지겠지? 터지고. 일로 나가기? 야, 됐다. 저거 나오겠다. 아이고, 내가 소환을 해버렸다. 그래도 그냥 가면 돼, 나는. 어차피 쟤는 내 화염방사에 맞으면서 올 거란 말이지? 난 계속 가면 돼, 그냥. 나이스. 응, 와봐. 나 이속도 빨라. 생각보다 이속도 많이 지금. 와, 씨, 방금 위험했다. 계속 강해지는데, 애들? 그만 강해져.
죽였다. 어차피 체력 많아. 맞으면서 탈출해. 탈출을 못할 수는 없지! 간다, 안녕. 와, 드릴러 개좋습니다. 개질이네, 드릴러. 자, 하여간 이렇게 해서 딥락갤럭틱 서바이벌 한번 해봤습니다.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다만 아쉬운 거는 미션 종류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럼에도 뭔가 다양한 무기들을 좀 테스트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 또 해줄 거 아니에요? 나중에 더 기대되면서 재밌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유바, 다음에 또 봐요.